우주에서 수개월을 보낸 우주비행사, 지구로 돌아오면 가장 먼저 뭘 할까요? 눈물의 포옹, 고기 파티? 아니면 걷기 연습? 우주에서는 중력이 거의 없습니다. 몸이 둥둥 떠다니는 환경에서 몇 달씩 생활하다 보면 근육과 뼈, 심지어 균형 감각까지 약해집니다. 그래서 지구 중력에 다시 적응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고 중요합니다. 귀환 직후 우주비행사들은 의료진의 진단을 받습니다. 가장 먼저 체크하는 건 혈압, 맥박, 균형 감각, 시력 등 기본적인 생체 정보입니다. 특히 기립성 저혈압, 즉 서 있을 때 피가 아래로 쏠리며 어지럼증을 느끼는 증상이 흔하죠. 그리고 곧장 재활 훈련이 시작됩니다. 단순히 걷는 연습부터 시작해서 근육을 다시 쓰는 법, 평형 감각을 되찾는 훈련까지 단계적으로 진행되죠. 이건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떤 우주비행사는 귀환 직후 인터뷰 중 마이크를 들 힘도 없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눈을 감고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어지럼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죠. 우주비행사가 지구로 돌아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화려한 세리머니가 아니라 몸을 지구에 다시 맞추는 일입니다. 중력이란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것이 사실은 아주 특별한 조건이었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죠. 여러분은 무중력에서 몇 달 살다 돌아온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상상해본 귀환 첫날을 공유해주세요.